어, 오늘 하루 어땠다고?
아, 고생했어.
누가?
태가.
뭐 하느라 고생했어?
태가, 태가 고생했어.
<laughs> 너무 웃긴다, 너.
응.
<laughs> 유치원, 어린이집 갔다가 집에 와서 뛰놀고 엄마랑 포도 먹고 탭 보고 이랬는데 그게 고댕이야?
응.
고댕인 거야?
응.
너무 어이없네.
응.
어이가 너무너무 없다. 이거 하지 말라 했니 안 했니?
했다.
근데 왜 계속하니? 고생 한번 해볼래?
<laughs> 고생했다.
지금부터? 해볼 거야?
응.
고생이 뭔지 보여줘?
응. 고생했다.
누가?
태가.
엄마?
태가.
엄마 고생했지 오늘?
태이 고생했지. 오늘
돈 벌고 왔으니까
돈 보고 있, 있더니까 맞더니까
왔으니까 우리 그 노래 부르고 오늘 하루를 마감하자. 시작!
오늘 오늘 태이 노래 부르고 오늘 오늘 시작하다.
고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
뭐야, 고미가 술 타고 올간
비가 오면
타이가
아, 오케이 오케이. 태율이가 시작!
타이가
<laughs> 다리도 짧으면서. <laughs> 다음에 엄마보다 키 더 커버려.
응.
오케이?
오케이.
백팔십오.
테이티 타바이 타바이가.
오케이. 오늘은 이만 빠빠이.